자, 김도우 선수와 장현우 선수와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제 빨간색으로 배정을 받은 게 김도우 선수고요. 예, 크리에이터 프라임, 이게 바로 예, 5시에 파란색으로 보이고 있는 게 장현우 선수입니다.
네. 그 바코드 아이디라는 게 사실 좀 선수들이 자신의 좀 정체를 신분을 좀 숨기고 마음 편하게 ladder를 하고 싶은 마음에 바코드 아이디를 많이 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개인적으로 약간 아쉬운 게 팬들은 어떤 선수가 ladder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지 그런 걸 굉장히 궁금해한단 말이에요.
예.
예, 저 역시도 그렇고.
궁금하죠. 예.
그래서 이런 바코드 문화가 약간은 좀 시스템이 좀 변경이 돼서 선수들이 좀 더 마음 편하게 ladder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된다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네. 예. 그래서 딱 원래 오늘 사실 조이는 자신의 아이디로 하기로 됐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온라인상으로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 그래서 뚝 보고 누구지? 막 이러고 있었습니다.
그냥 바코드로 사는 거예요.
<laughs> 예. 예.
<laughs> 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11시에 빨간색으로 보이고 있는 게 바로 김도우 선수.
네.
중간 정도 갈 것 같다 라고 쓸데없는 겸손함을 보여줬던.
저는 다큐 말고 예능을 원했어요.
<laughs>
근데 김도우 선수가 너무 진지하게 나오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제 기분을 이해하시겠어요? 이 뭐 조지명식을 하든 뭘 하면은 선수들이 굉장히 진지해서, 아, 물론 고인규 선수 시절에는 굉장히 입담이 좋았었습니다만, 아, 뭐 운이 좋아서요.
네. 네. 네.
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주 답답합니다.
네, 좀 많이 단순히 게임만 잘한다고 해서 팬들이 따라와 주는 건 아니거든요.
아. 사실상 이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는 제가 어제 미디어 데이 때 얘기한 것처럼 불판도 잘 깔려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설전도 좀 필요하고.
좀 많은 것을 좀 다양하게 시도해 본다면 더욱더 좀 프로리그가 흥할 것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지금 시점에서는 어떻게 보면 악덕이 미덕이 될 수가 있는 시점이 돼버렸습니다.
네.
프로리그가.
더 이상의 겸손함은 오히려 좀 판의 흥을 좀 깨게 만드는, 예, 그런 경우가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자신의 장기를 좀 마음껏 뽐냈으면 좋겠고요.
예. 예. 네. 네. 자, 불타올라라!
네.
불타올라라 프로리그.
네. 그리고 살짝 또 제가 장현우 선수에 대해서 좀 선수 소개를 좀 드릴게요.
자. 아, 잘하셨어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까봐 이 장현우 선수가 자유의 날개 때 지금의 원이삭 선수 그리고 이제 박현우 선수 그리고 장현우 선수가 거의 자유의 날개 3대 토스로 이름을 좀 떨쳤었는데 2012년 배틀넷 월드 챔피언십에서 원이삭 선수에게 지면서 준우승을 했어요.
예. 예.
그러면서 약간 좀 기가 꺾인 그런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네.
제가 이제 그 일경이 끝나고 나오겠지만 프라임팀 갔을 때 장현우가 누구를 꼭 기필코 꺾고 싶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원이삭을 꺾고 싶다 라는 말을 했었단 말이에요.
예. 물론 지금 일단은 1차적으로 김도우긴 합니다만.
네, 그래도 원이삭을 꺾으려면 김도우는 좀 밟고 넘어가야지 약간 좀 그런 느낌이잖아요, 솔직히.
네. <laughs> 그러니까 보스급을 만나려면 중간 몬스터를 잡아야 되는 것처럼.
예, 예. 네.
그래서 장현우가 좀 다시 한번 부활의 날개짓을 좀 펼치기 위해선 이번 김도우전은 정말 뭔가 보여줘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조금의 차이가 이제 벌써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작하는 빌드는 양 선수 모두 투관문으로 시작을 했는데 둘 다 안정적으로 시작을 하는 거고요.
네.
먼저 테크를 타는 건 김도우.
네. 예.
네.
자, 김도우 선수는 황혼의회를 가고 있는 상태고요.
네, 김도우 선수가 지금 황혼의 테크를 타는 것은 아무래도 요즘 들어서 예언자가 좀 이동 속도가 좀 빨라지고 활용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거기에 맞춘 점멸 추적자를 통해서 뭔가 좀 앞서 나가는 테크를 타보겠다라고 했는데 오히려 지금 빌드상 앞선 것은 장현우입니다.
예.
장현우는 오히려 지금 빠르게 연결체를 가져가주면서 파수기를 모아주고 있거든요. 이건 점멸이 됐을 때 충분히 좀 불멸자가 떠주면서 수비할 수 있는 그 체제가 나올 수 있고, 예, 지금 상황 놓고 봤을 때는 테크의 이점을 김도우가 어떤 식으로 잘 살려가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확장을 먼저 선택을 해주고 있는, 말하자면 배불리기에 나서고 있는 장현우 선수와 칼을 갈고 있는 김도우 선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6시 지역을 가고 있는 모선핵, 바로 이거의 소유자는 김도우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김도우 선수가 앞마당 멀티를 보게 된다면 최대한 빠르게 판단을 하겠죠.
네, 그렇죠.
애초에 그냥 4관문까지 늘려서, 예, 이건 없으니까 어차피 테크 아니겠습니까?
없어. 예.
그럼 장현우는 지금 모든 것을 다 막을 수 있는 그런 테크를 타주고 있고 멀티를 못 봤어요.
자, 사실 못 봤습니다.
이게 너무 크네요.
김도우 선수는 장현우 선수가 지금 밥 짓고 있는 걸 못 봤고 점멸 선택해주고 있습니다.
예. 네, 못 봤어요. 네, 그리고 장현우는 지금 타이밍이 너무나 좋은 게, 예, 못 봤어요.
지금도 못 봤죠?
지금 어떻게든 보려고 지금 노력하는데, <laughs>
야, 여기, 이걸 뭐 틈새 시장이라고 하거든요.
예, 네, 봤죠.
아, 지금 봤어요, 이제.
지금 봤으면 지금 로봇공학 시설을 올린 게 크게 의미가 없어졌어요. 이게 순간 몇 초 차이인데. 그렇죠.
네, 아, 취소!
취소하고 멀티해야죠, 이거는.
취소!
예. 이거 안 써도 되는 돈을 지금 잠깐 투자한 거라서 좋죠.
자, 아하, 장현우 출발이 괜찮은데요?
네, 지금은 전멸이 되는 타이밍에 불멸자 전 타이밍에 약간 노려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네. 자, 한번 밀고 들어와 봤던 김도우 파수기를 동원해서 일단 막아서고 있는 장현우.
네. 광자가 충전 아껴야죠. 장현우 잘해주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되면 불멸자가 뜨는 타이밍에 점멸로는 딱히 할 게 없어지는 그런 김도우라서 최대한 불멸자가 나오기 지금 전 타이밍, 이 타이밍을 노려야 됩니다.
자, 예, 말씀하시죠.
지금 김도우는.
네. 자, 뒤늦게 일단 확장을 아직 하지 않고 있는 상태의 김도우 선수입니다.
네, 찌르고 멀티인데 지금 광자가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라 김도우가 섣불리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예. 그렇죠. 자, 광자가 충전 들었어요. 1.0 그리고 시원해고 파수기 1.4 불멸자 나왔습니다.
오오, 이야, 와, 파수기 나왔고요. 아, 파수기를 끌어주는 판단은 굉장히 좋았고요.
네.
그리고 지금 불멸자를 아껴줘야 되는데 장현우가 오오오, 어!
다시 한번 시간내고 불멸자 1.4 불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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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멸.
이야, 불멸!
네. 여기 전멸.
이러면 김도우가 완전 손해봤어요.
아, 전멸이 아니라 뒷전멸.
뒷전멸에서 전멸당한, 네, 그런 상황이 났는데 지금 시간 증폭을 차원관문에 써주면서 멀티까지 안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김도우 이거 약간 올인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확장 안 해요.
이거 올인이에요. 근데 불멸자 두 개 떠서 이거 무조건 막혀요.
불멸자 둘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야로 확보가 안 되는 상황이라 올라갈 수도 없고 김도우 이거 앞마당 연결체 헤딩입니다.
예, 관측선 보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 밀어붙이는데 불멸자 살려주고 있고!
아, 또 불멸.
아직도 불멸!
네, 너무 오래 사는데요, 불멸자가?
야, 이렇게 되면 확장이, 이건 격차가 벌어집니다.
이건 지금 약간 좀 ladder였으면 나갔어요.
네, 이건 벌어져요. 지금 뒤늦어. 늦어.
나갔는데 지금 팀의 명예를 걸고 하는 경기니까
네. 아, 프라임 최강 최약체로 분류되는 프라임한테 이게 옵티머스 프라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아, 이렇게 되면 장현우의 입지가 서서히 올라간다 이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고,
예. 그렇지요. 자신감이라는 거 얻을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인구수가 벌써 10 이상 차이가 나고 있고요.
예.
병력의 조합만 보더라도 불멸자 3기만, 그러니까 추적자 광전사 빼고 불멸자 3기만 러쉬가도 저 추적자 무용지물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장현우는 자신이 유리하던 거를 놓지만 않으면 돼요.
네, 충분히 알고 있을 거고요, 이 선수가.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다가 그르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예, 조심.
네, 이러면서 오히려 점멸을 같이 해주면서 불멸자와 함께 상대방의 똑같은 점멸을 해주고 나서 공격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장현우가 좀 품고 있는 것 같은데 상당히 좋은 선택이네요.
예. 예. 자, 사실상 이게 아무리 프리시즌이지만 요거는 <laughs>
네. 약간 좀,
이게 뭐 비슷한 팀끼리도 아니고 최약체로 분류되는 프라임에,
네. 네, 그리고 김도우는 물론 원이삭 정윤종이 있지만 그래도 김도우가 어떤 선수인데요.
아, 김도우 내 name value가 다른데요.
네, 완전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도우는 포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 반면에 장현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점멸을 해주면서, 점멸업을 해주면서 상대방이 혹시나 점멸로 견제를 들어왔을 때 오히려 맞점멸로 상대방의 추적자를 괴멸시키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네요.
야, 예. 일꾼 8마리 차, 약간 9마리 차이였었고요. 수입이 달라요.
네, 그리고 지금은
자, 그래서 점멸 위쪽으로 올라서,
일꾼 이렇게 솎아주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게 지금은 불멸자의 숫자가 너무나 넘사벽이라서 지금 김도우가 해야 될 건 차라리 거신 테크를 빠르게 밟아준다든지 테크의 우위를 좀 점해야 되는데 지금 멀티가 너무 늦다 보니까 좀 녹록치가 않아요.
예, 예, 예. 아우, 불멸자가 지금 4이에요, 4.
4기예요. 예. 그 첫 번째 나온 불멸자 잡히지도 않았고요.
예, 사불. 아까 그놈, 아까 그 친구 여기 있네.
예, 그 친구는 벌써 수련생, 근데 1kill이긴 하네요.
예.
네.
연습생.
얻어맞은 것에 비하면 <laughs> 좀 진급을 많이 못한, 예, 그런 친구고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잡아야 되니까.
네.
예. 자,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단 분위기가 잘 깔려있는 프라임의 장현우 선수고요.
네, 지금 김도우는 상대방의 체제를 보면서 자신이 앞서 나갈 수 있을 만한 그런 테크가 무엇인지 확인하기 위해 환상 불사조를 통한 정찰을 해주려는 모습인데요.
네.
지금 김도우는 똑같이 불멸자 따라가면서 맞춰가는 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너무 늦었어요.
무조건 앞서는 테크를 타야 되는 게 맞고요.
다른 길을 가야죠.
네, 그렇기 위해선 지금은 거신이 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차피 불멸자와 기사단 기록 복화에서 나오는 집정관은 거신이 다수 쌓였을 때는 좀 약한 조합이 될 수가 있어서 지금은 제 2멀티를 빠르게 가져가봤자 의미가 없고요.
네. 네. 자, 가정 방문 왔습니다.
네, 살짝 네, 그래서 전멸이 됐고 지금 나가 있거든요.
계세요?
장현우의 추적자.
예, 또 뒤밟히면 다 죽습니다.
예, 전멸하다가 전멸할 수 있습니다.
네, 오히려 거신을 가기에는 자원상으로 약간 좀 무리가 있다라고 판단한 김도우도 똑같이 테크를 맞추러 가주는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좋을 게 하나도 없고요.
네. 자, 바로 패주고 있어요.
네, 차라리 이렇게 됐으면 차원분광기를 한 개 정도 지금 뽑아주는 게 김도우 선수 입장에서는 좀 옳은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
장현우 선수는. 네. 자, 돌진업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앞서 나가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단 하나도 없거든요.
김도우가.
예, 김도우가.
예.
그렇기 때문에라도 지금은 김도우가 변수를 만드는 그런 플레이 해줬으면 좋겠는데 약간 아쉽네요. 그런 플레이는.
그러니까, 즉, 내보내둬서도 추가 확장을 더 먼저, 이거, 서두르지 않네요. 장현우 선수.
네, 서두르지 않는 것도 좋지만 지금 그러니까 멀티하면서 공격 가도 다 됩니다.
맞아요.
네, 장현우 그만큼 지금 상황이 좋아요.
뭔가, 그러니까, 내가 승기를 잡았다 해서 라면 끓여서 가다가 확 엎어져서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조심스럽게 하고 있어요.
네, 네, 굉장히 네, 그런 플레이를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고수들 간의 경기에서는 약간 규칙으로 보일 수 있죠.
우위를 역전이 안 나오게. 예.
무리한 공격은 또다시 상대방의 역전에 빌미를 제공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장현우가 참 영리한 판단을 했고요.
예.
이러면서 압박을 가주는 게 오히려 좋을 수 있습니다. 김도우가 멀티 따라가면서 어쨌든 인구수 200 채우면 모르는 거니까.
네, 그렇죠. 중장기전 갔을 때 경험이라는 게 또 많은 선수가 다를 수 있죠.
네, 장현우의 유닛 움직임도 약간 좀 아쉽네요.
예.
약간 적극적으로 나가주면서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김도우를 좀 사전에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또 수면제를 좀 이용했잖아요.
예, 아, 여러 채웠죠.
이런 식으로 200 채우면 아 정말 끔찍합니다. 생각하기도 싫어요.
업그레이드가 그 01업, 예, 똑같네요.
네, 대신에 이제 장현우는 02업이 끝나가고 있는데 김도우는 이제 막 02업을 눌러준 상황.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 생산창에.
네. 양 선수가 너무 좀 대치를 오래 하고 있어요. 양 선수들 중 한 선수는 적극적으로 움직인다든지 그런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 영리하게 김도우는 좀 병력을 양쪽으로 퍼뜨려주면서 장현우가 쉽사리 나오지 못하게끔.
예. 네. 그러니까 솔직히 김도우가 조금 장현우를 내버려 두고 있죠.
네. 그러니까 장현우 선수는 나가야죠. 나가면서 상대방의 추적자가 뭐 점멸로 타고 들어왔다 이러면은 그냥 본진에 추가 소환하면서 막아주면 되는 거고.
네.
네, 어차피 추적자가
야, 이게 좌측 우측으로 흔들기 시작하는데요. 이런 방법을 아는 거예요, 김도우가.
네, 김도우가 영리하게 해주고 있어요.
예.
또 지금도 대규모 귀환을 통해서 빼주는 모습 좋고요.
네.
지금 장현우는 그냥 가는 게 나아요. 어차피 이쪽 추적자는 무시해도 됩니다.
예.
근데 지금 너무 내버려두고 있죠.
자신의 추가 확장은 이미 돌아가고 있고 김도우 선수의 추가 확장은 아직 이제 완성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공이업 타이밍 노리는 거거든요, 장현우가.
네, 자, 장현우 선수가 서서히 공이업 돼 있는 상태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직 공이업이 절반 정도 되어 있는 김도우.
네, 환상 집정관을 통해서 약간 좀 압박감을 조성해보겠다라는 김도우인데 지금 장현우는 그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가지런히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예, 그냥 무조건 밀 수 있습니다.
예. 소신을!
지금 장현우 좀 과감해야 돼요.
네. 소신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자, 전진 수정탑 꽂아내면서.
네, 과감하게. 너무 지금 너무 소심하거든요, 장현우.
네. 자, 이 멀티 깨도 괜찮죠. 이 멀티 깨도 괜찮죠. 자, 일단은 추가 확장을 두들기고 있는
네, 근데 장현우는 그러니까 김도우는 어차피 지금 뺄 수가 없어요.
예, 예.
이 멀티 깨지면 어차피 진다는 거 압니다.
예.
지금 예, 이런 식으로 모선에게 예, 써주면서 확실히 좀 주도권을 잡아오는 장현우 선수고요.
예. 자, 되게 조심스럽습니다.
네, 오히려 환류까지 걸어주지 않더라도 좀 적극적으로 <laughs> 들어가면 되는데 약간 너무 승리에 목말라 있는 예, 그런 모습이네요, 장현우.
예. 그러니까 부담감을 느끼는 거 시간하고 끌어주고.
예,
자, 역장 쫙 깔린 상태에서 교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좁은 길목을 통해서 불멸자가 뒤에서 그냥 뻥뻥 쏴주고 있는 가운데 GG!
네. 아, 예, 좋아요, 좋아요. GG!